원주 자이 센트로에서 맛보는 진한 커피의 풍미. 원주자이 센트로에서 느끼는 새로운 경험. 원주에 찾아온 첫 번째 자이를 만나보세요.
준호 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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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laughs> 놀랬죠?
<laughs> 아이고, 어서 오십시오.
깜짝 놀랐어요.
아, 그래요?
지금 CF 촬영하러 오신 줄?
어때요, 여기? <laughs> 그죠?
<laughs> 견본하우스 왔는데 저 지금 카페로 지금 초대받은 기분이에요.
예. 맞아요.
아, 이 대공간 너무 좋네요.
예, 이 커뮤니티 시설에 야외 카페도 생깁니다. 이런 자리를.
네, 네. 오.
여기 이 소장님 너무 예쁘게 잘 해놨죠?
아니 멋져요.
<laughs> 교보문고가 이 커뮤니티 안에 딱 들어와 있으니까 이게 curation을 이제 주기적으로 해주기 때문에 그때그때마다 이렇게 보고 싶은 책들 와서 보면은 예.
네. 아니, 요새는 실제로 이제 교보문고 같이 대형서점 가보면 단순하게 책을 진열되고 사는 공간이 아니라 이렇게 앉아서 즐길 수 있게끔 돼 있는 공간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네요.
근데 딱 그렇게 오마주해서 딱 들어온 공간이네요.
소장님, 여기가 원주자이 센트로에 들어오는 카페테리아입니다.
네. 네. 아, 이게 견본주택이어서 그러는 게 아니라 실제로 이 공간이 들어오는 거예요.
네네네네. 실제로도 들어옵니다. 네네네.
오.
자, 소장님 오셨으니까 제가 이 카페테리아에서 만든 커피를, 예, 제가 직접 한 잔을 내려드리겠습니다.
<gasps> 드립커피를 또. 좀 있으면 이제 또 연세가 드시잖아요.
네. 네.
그럼 한국의 조지 클루니 아니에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laughs> 네스프레소 CF의 <laughs> 조지 클루니보다 제 눈엔 준호 씨가 훨씬 멋있어요.
<laughs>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아, 오.
자, 드립 커피를, 자, 맛을 한번 보시고, 네.
보겠습니다. 제가 대신 평가해 드릴게요. 한국의 가장 미남 배우 정준호 배우님의 드립커피 한 잔을 마셔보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괜찮아요?
배우셨어요?
아니요, 아니요, 나 그냥.
<laughs> 그냥 듣기만 했을 뿐인데 원주 자이 센트로는 교보문고, 그다음에 라운지, 뭔가에 압도하는 느낌, 네, 이 있네요.
<laughs> 맛이 어때요? 그렇죠. 뭔가 압도하는 그 분위기가,
그러면 이 카페는 어디에 있는 거예요? 자이 센터 안에?
자이 커뮤니티 안에, 예, 스카이 라운지에 이제 이게 있습니다.
네.
그래서 29층에 클럽 클라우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클럽 크라우드. 오, 아니 실제로 여기가 백운산은 아니지만 지금 요 앞에 있는 산 이름이 뭔지 모르겠지만 이 view도 훌륭한데, 예, 앞산이 이 정도인데 실제로 29층 클럽 크라우드가,
<laughs> 어떠세요? 네, 네, 네. 앞산입니다. 앞산. <laughs> 네. 그죠. 볼 수 있는 이 클럽 클라우드의 이 분위기, 그리고 여기가 보니까 안에서도 이렇게 커피를 마시고 즐기시다가 또 문을 열고 밖에 나가면 테라스가 있네요.
네. 요즘에 루프탑 굉장히 중요해요.
네, 맞습니다.
서울에서는 해방촌 있는데 경리단 쪽 요새 다시 또 뜨고 있는 거 아세요?
맞습니다. 예.
그쪽에 루프탑으로 형성돼 있어서 높은 높이에서 아래를 바라보거나 산을 바라보는 그런 트렌드가 있거든요. 여기 지금 안쪽에도 있지만 바깥에 나가서 테라스 공간이 따로 있다라고 얘기하니까 그 전망은 진짜 어마어마하겠어요.
맞습니다. 카페테리아도 밖에 나가서 날씨 좋은 날 이렇게 차를 마시고 또 테라스에서 또 즐길 수 있는, 어우, 정말 명소가 되겠는데요.
네. 네. 네, 저는 눈 오는 날 한번 초대받아서 오고 싶네요.
아, 담요
내려주시는 커피 하나, <laughs> 커피 한 잔, 네.
또 내려줘야 됩니까? <laughs> 알겠습니다. 자주 와야 되겠네요.
<laughs>
<laughs> 소장님, 원주 최초의 자이에서 새로운 생활을 만나다.
네. 네. 아, 기대됩니다.
문구 어때요?
네, 너무 좋은데요? 네, 설레요.
설레이지 않아요? <laughs> 자, 여기가 위치가 얼마나 좋냐면요.
네.
원주 시청에서 이 메인 도로입니다. 이게 이 메인 도로를 타고 혁신도시까지 가장 센터에 이 저희 아파트가 들어서는데 1단지가 970세대가 좀 들어오는데요.
네. 네. 예. 네.
그리고 뭐 여기 보면 단구 근린공원, 그다음에 남원주초, 그다음에 단구중학교, 단관공원, 치약고 여기에 다 이렇게 모여 있기 때문에 뭐 위치나 뭐 입지로서는 최고의 입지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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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단구동이 가장 핫한 데잖아요.
네.
그래서 먹거리라든가 뭐 쇼핑, 뭐 여러 가지가 잘 준비되어 있는 그런 위치라고 봐야 되겠죠.
네. 네. 그러니까 접근성을 얘기 안 할 수가 없잖아요.
네네네네.
중앙고속도로하고 가장 가까운 곳에 접근할 수 있으니까 서울에서 오실 때 바로 IC 통해서 바로 나오시면 되겠네요.
네네네. 예, 2시간 안팎으로, 예, 가장 위치적으로는 아주 상당히 좋은, 예, 접근성이 좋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접근성 굉장히 뛰어난 곳이네요. 네. 네.
자, 소장님.
네.
자, 그러면 1단지 970세대 먼저 한번 봐볼까요, 모형도를?
아, 단지가 이렇게 구성이 되는군요.
와, 아니 단지와 단지의 거리도 되게 충분히 확보가 되어 있는 것 같고, 그러니까 108동이 이제 스카이 클럽 클라우드가 29층에 이제 들어가 있는 동이네요.
네. 스카이라운지, 예, 클럽 클라우드라고 돼 있네요. 아,
특히 이제 여기는 또 펜트하우스가 103동, 102동, 101동까지 4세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101동에 2세대, 102동에 1세대, 103동에 1세대에서 펜트하우스가 들어가 있고,
아, 네. 네. 공부 좀 해봤는데요. 여러 가지 시설이 들어가 있다는데요. 뭐뭐 있는지 알고 계세요?
커뮤니티 시설 말이죠.
예, 예.
사우나, 아까 얘기했던 뭐 독서실.
GDR이 있대요.
아, GDR 있어요?
골프 잘 치시죠? 왜?
와, GDR 있으면은 많이 사용하실 것 같은데요?
네. GDR 요새 지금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지금 중학교 다니는 친구들도 GDR 같은 경우에는 많이 다니고 있는 것 같고요.
맞습니다. 자, 소장님, 그러면 84A 판상형 구조 470세대가 되어 있는데요.
네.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자,
오, 문이 열렸어요.
아니 안에 누가 있나?
오,
없는데 <laughs> 자동문이네요. <laughs> 네네네.
자동문이에요.
그리고 밑에도 아주 상당히 넓고 자, 여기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오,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와, 여기도 충분히 수납 공간이 충분해서 여기 뭐 신발도 높낮이대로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자, 여기는 와, 현관 창고네요.
예, 현관 창고네요. 네.
이야, 여기도 꽤 넓고 또 깊습니다, 되게.
네. 아이 있는 집은 유모차도 충분히 가능하겠고요.
네, 집에서 쓰다 보면 거의 뭐 창고 수준으로 쓰거든요, 여기다.
네, 네.
의외로 많은 짐이 들어갈 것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거울로 돼 있어서, 그래도 거울 왕자잖아요.
네.
저희는 갔다가도 거울 보러 다시 들어갔다 나오는데 여기는 거울이 돼 있으니까 <laughs> 그런 이유는 없네요.
저는 그 말씀하시는 줄 알았어요.
네.
거울이 들어가면 효과가 하나가 뭐냐면 현관이 넓어 보인다, 이런 효과를 얘기하는데 딱 지금 말씀하시는 게 <laughs> 거울의 내 모습을 본다.
네. 넓어 보이죠? 맞아요. <laughs> 아무래도 직업이 있다 보니까 아마 뭐 주부분들도 그렇고 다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이야, 역시 배우 맞습니다. <laughs> 네, 네,
이렇게 넓어 보이고. 와, 이게 판상형 구조라 일단 시원하게 그냥.
네. 국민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구조 중에 하나가 판상형 구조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맞아, 맞습니다. 네, 네.
이게 뻥 뚫린 이 느낌, 넓어 보이는 느낌이 제가 생각하기에는 천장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
예. 기본적으로 천장에 지푸등이 있는 걸 별로 저는 안 좋아해요.
아,
그리고 이제 이런 라인 조명 스타일로 조명돼 있고 지금 빛의 온도가 조절이 된다고 해요.
네.
그러니까 따뜻한 분위기 연출될 수 있고, 그다음에 아주 집중 모드라고 해서 밝은 분위기 연출될 수 있고, 무드 있는 분위기 연출돼 있고.
아, 밝은 분위기, 그 다음에 좀 약간 무드 있는 그런 분위기. 아, 이게 이탈리아산 포세린.
오, 맞아요.
오, 네.
가격이 비싼 것도 있지만 시공하시는 분 비용이 또 비싸요.
맞아, 맞아. 이게 비싸요.
예, 이유가 뭐냐면 얘네가 무겁고요.
그렇더라고. 네, 아, 시간도 더 걸리고 비용도 더 많이 들고.
시공의 기술이 조금 더 들어가서 좀 시공하시는 분, 예, 장인이 좀 들어오셔야지 이렇게 아름다운 마감이 돼요.
아, 맞아요. 이게 그 바닥도 되게 은은하면서 톤을 다 같이 이렇게 맞춘 거네요.
네. 네. 네, 아무래도 라이트 톤이 공간을 좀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고요.
넓어 보이게 하고.
그리고 또 하나는 라이트 톤 자체가 가구 배치나 우리 이제 요새 또 아트 인테리어 얘기 많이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네.
그림을 배치하거나 뭘 놔도 어울릴 수 있는 색깔.
뭘 놔도 어울리죠. 맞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캔버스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캔버스 주어지면 본인이 무슨 색깔을 칠하냐에 따라서 집이 달라지잖아요.
아, 맞아요. 어떤 색깔을 칠해도 잘 어울리죠.
네. 네, 네, 네.
예, 맞습니다. 이게 또 자이만의 또 이 시스클라인. 이게 사실은 집에다 이제 공기청정기를 놓으면 또 공간도 잡아먹고 또 이렇게 시스클라인이 천정에 이렇게 매립형으로 들어가 있으면은 뭐 인테리어적으로도 되게 좀 예뻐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죠.
이게 이 판상형 구조의 또 장점은 이 맞동풍.
네.
이게 창문을 열어놓으면 금방 환기가 되잖아요.
네.
앞뒤로 뻥뻥 뚫려져 있으니까. 그리고 그런 게 또 장점이고.
네.
예.
자, 소장님, 이 주방이 핵심인데 이게 지금 어떤 구조입니까?
네. 네. 네, 11자 구조라고 얘기를 해요.
아, 이렇게 해서 11자 구조가 이렇게 돼서
네, 네. 디귿자 형태, 그 다음에 11자 형태를 많이 선호를 하시거든요.
디귿자. 네. 그래서 11자형이다, 디귿자형이다 그렇게 말씀하시죠.
근데 네. 근데 중요한 게 있죠.
네.
11자 형태는 주방 공간이 좀 나와줘야지 가능해요.
아, 그렇구나.
예. 근데 우리가 지금 여기 있는 게 84 타입이잖아요.
이게. 네, 84A 타입.
국민 전용 면적이라고 얘기하는 30평대인데 11자 형태가 들어왔다라는 건 자이에서 만들어주실 레이아웃이 일반적인 우리가 아는 상식보다는 넓다.
네. 네네네네. 오. 와, 그러네요.
예. 그리고 이제 여기 창 보이시죠?
여긴 창이 두 개네요.
예.
아, 네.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지금 주방을 넓게 필요 없어요. 식구가 많기 때문에 방이 하나 더 필요해요 라고 생각하실 때는 이 공간이 방으로 연결이 되는 거니까 그렇죠.
네. 네네네. 아, 이게 방으로 들어가는 거구나. 그러면 11자형은 못 쓰는 거네.
그럼 기역자나 디귿자 형태를 지어주실 것 같고요.
아, 기역자나 디귿자.
그러니까 요 공간만큼이 지금 안에 있는 팬트리 공간까지 해서 방이 하나 만들어지겠죠.
아, 요게 좀 팬트리 공간인 것 같은데요?
그렇죠? 지금 요거는 지금 우리 처음에 본 것처럼 예, 포세린 제품 중에 하나는 세라믹 상판이에요.
네. 아, 이게 세라믹 상판이구나.
예, 네, 네. 세라믹 상판을 양쪽으로 사용을 하셨고요.
그러네요.
그 다음에 지금 이제 11자 구조이기 때문에 여기에 아까 말씀 셰프처럼 <laughs> 우리 요새 또 일반인들도 유튜브도 많이 하시고요.
고급스러움이. 네. 네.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SNS 활동도 많이 하시잖아요. 뒤돌아서 찍는 것보다 앞에서, 네, 딱 그러기에 딱 적합한 인덕션 아일랜드 후드.
맞습니다. 앞에서. 아, 맞습니다.
네. 주방 가구의 판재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하드웨어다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맞습니다. 이게 몇 번 쓰다 보면 저게 덜렁덜렁거리고 고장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죠. 덜렁덜렁 거릴 수 있죠.
근데 블룸 제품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네, 저 하드웨어가 마음에 드네요.
자, 이 천정이, 여기도 인테리어로 포인트를 주셨네요.
네, 천장에 군더더기가 없이 이제 등을 사용을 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이러한 루버 포인트도 하나의 멋스러움을 연출해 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미묘한 그 인테리어 감각도 가장 캐치를 잘해서 그런 걸 잘 포인트를 주시는 것 같아요.
네. 준호 씨가 캐치를 너무 잘하신 게 음식을 하다 보면 이 후드에서 다 빨아들이지 못하고요.
네. 네.
공기 중에 기름때가 떠 다닐 수밖에 없거든요.
아, 그렇죠.
그럴 경우에 얘는 지금 루바 판넬로 돼 있기 때문에 닦기가 벽지보다 더 수월하겠죠.
이런데. 아, 그러네요.
제가 제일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 매직블럭이에요. <laughs> 매직블럭 가지고 닦으시면 이 공간을 항상 청결하게 깨끗하게 아름답게 유지가 될 거예요.
아, 요런 건 이제 집안에서 이제 먹고 노는 남편들 좀, 예, 남편들 좀 일 좀 시키면 잘하겠네요.
키 크시니까. <laughs>
이런 거는.
아, 빙고.
네.
네, 맞아요. 네.
예. 자, 이런 홈바 공간도 사실은 우리가 콘도라든가 이렇게 호텔에 놀러 갔을 때 이런 공간들이 있잖아요.
네.
아파트 안에 이런 게 있으니까 분위기가 확 달라지는데.
이 티 스테이션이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이런 머신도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래쪽에 들어갈 수 있는 깊이의 서랍이 꼭 필요하고요.
아, 그러네요. 맞아요.
그리고 또 하나, 전자제품이잖아요.
수납장이.
꽂아야 되잖아요.
맞아요. 여기 뭐, 아, 여기 다 숨겨 있네.
네, 예. 그러니까 코드 자체가 열어보시면 두 개가 아마 있을 거예요.
자동 충전 두 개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긴 USB 포트도 따로 있고 소형 가전 스테이션으로 쓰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USB까지 다 있네. 네. 맞습니다. 와, 침실 1 마스터룸입니다.
원. 네, 가장 큰 방이죠.
와, 아, 저기 발코니까지.
아, 네. 아, 전체적인 느낌 중에서 지금 여기 직부등도 지금 보면 앞으로 나와 있는 느낌이 아니라 옷에 이제 엣지등이라고 많이 얘기하거든요.
네. 맞아요. 엣지등 맞아요.
예, 그 프레임이 굉장히 얇게 안으로 들어가 있는 느낌이에요.
오, 세련돼 있다.
이게 요 등의 느낌 너무 좋은데요? 그러면 지금 드레스룸이 분명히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네요.
네.
여기가 드레스룸 같은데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한번 열어볼까요? 우와, 아니,
오, 왜 이렇게 공간이 커?
와, 이거 진짜 큰데요?
오,
와, 깊이가.
지금 walk-in closet으로 양쪽으로 둘 수 있으니까 부부의 옷은 충분히 사계절 다 가능하다.
네, 그러네요.
예. 그리고 이거 보셨어요?
어? 이건 뭐예요?
작은 배려.
아, 맞아요.
<laughs> 작은 배려하는.
이게 세심한 배려로 여자분들 여기서 마지막 옷 메모시 탁 하고 난간하고.
예. 예.
자, 소장님, 84B 탑상형 구조인데요.
네. 네.
판상형 구조하고 또 어떤 부분이 좀 다르죠?
탑상형 구조의 기본적인 장점은요, 트렌디함이라고 볼 수 있고요.
네.
두 번째는 보이지 않게끔 내가 활용할 수 있는 공간들을 많이 감춰져 있는 공간이 있다라는 거예요.
아, 그런 공간이 많다는 거네요.
네, 네, 네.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네.
궁금합니다. 네. 자, 그러면 정문에, 여기도 자동문이네요.
아, 누가 그러시더라고요.
네. 네.
제가 자동문 저희 고객님 때 한번 해드렸더니 대접받는 느낌이라고.
네. 네. 대접받는 느낌으로.
<laughs> 네.
네, 자동문으로 돼 있고, 자, 여기도 밑에 공간이 상당히 넓고요.
예, 하부장 떼어서 안 신는 신발은 아래쪽에 또 수납을 할 수 있게 돼 있고요.
맞습니다. 네, 네, 여기도 아주 칸칸별로 다양하게 신발을 넣을 수가 있고, 자, 여기도 보면
네. 네. 앞쪽으로 한번 열어볼까요? 판상형과 같이, 예, 창고 공간이 있네요.
네, 창고 공간이 꽤 넓습니다.
네. 네.
또, 자, 그러면 거실부터 봐야죠.
양쪽 길이에요. 거실부터 가야 되죠.
자, 네, 탑상형의 거실을 한번 보겠습니다.
갈까요? 네. 거실.
자, 소장님, 이게 탑상형의 이제 거실입니다.
네. 네. 천장에 지금 우물형 천장 그리고 위에 지푸등이 없이 라인 조명하고 리니어 조명, 간접 조명으로 이루어진 공간은 같은데요.
네.
주방의 구조 느낌 보이세요?
그러니까요. 이게 이제 일체형이네요.
딱 컴팩트하게 내가 보이고 자랑하고 싶은 공간만 앞에 있기 때문에 일체형처럼 다이닝 공간하고 거실 공간이 같은 한 프레임 안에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네.
맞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시부모님 오셨을 때.
네.
시부모님 오셨는데 앞에서 막 일하는 거 다 노출하는 것도 좀 힘들잖아요. 근데 잠깐 좀 쉬러 저기 구석으로, 잠깐 구석으로 가서 이제 딴짓 할 때, 이럴 때는 이런 <laughs> 공간이 좀 필요하네요.
맞아요. <laughs> 네. 네, 네. 예.
자, 이게 주방이 주방 일체형이네요.
네. 네, 그렇죠. 네. 이런 탑상형 구조의 테이블이 이렇게 매칭이 돼 있잖아요. 그러면 의자만 선택하시면 돼요. 그리고 또 하나 또 팁을 드리자면 여기는 4개가 지금 구성이 똑같은 걸로 돼 있어요. 의자가 4개가 똑같을 필요가 없고요.
컬러가 다 틀려도 맞습니다.
디자인도 컬러도 다 틀려도 상관없어요. 그러면 이제 자기만의 유니크한 홈스타일링이 완성이 되는 거거든요.
맞습니다.
여기 안에 블루투스 스피커가 숨어 있대요.
조명에 있을 것 같은데?
조명이 있을까요?
네.
아, 한번 틀어볼까요? 우리 어디서 소리가 나오나?
블루투스 스피커가. 와, 음질이 이렇게 좋아요?
아, 너무 좋죠. 공간 안에서 넓어 보이는 효과는 가전제품이 바닥에 있지 말고 천장에 있는 게 좋다라고 얘기했는데 지금 시스템 에어컨, 공기청정기, 스피커마저도 위쪽으로 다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맞아요. 차지하는 게 많죠. 맞습니다. 맞아요. 다 맞습니다. 수납 공간이 의외로 되게 많은데,
이 공간이요, 실제로는 기역자로 돼 있지만 디귿자 구조처럼 보이게끔 수납이 돼 있어요.
네.
일할 수 있는 편안한 동선, 그리고 스타일도 같이 놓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우리가 아까 판상형하고 틀리게 자기만의 이렇게 공간 안에서 이렇게 뭔가 이렇게 요리도 하고,
네. 네. 기본적으로 톨장은 분명히 있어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 사람인데, 오, 톨장도 너무 잘 돼 있네요.
이게, 와, 이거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블룸.
블룸.
네. 또 아시죠? 여기가 손 닿는 부분까지만 이렇게 서랍형이고요.
이거는 쫙 누르면 자동으로 이렇게 닫히고.
저기는 어차피 높은 공간이니까 선반형으로.
네, 맞습니다.
예.
네.
아일랜드도 너무 꼼꼼히 잘 체크를 하신 게 이게 폭이 깊잖아요.
꽤 넓네요.
그래서 이걸 두 통으로 나누셨어요. 그래서 앞쪽은 서랍을 쓰시고요.
아, 이게 하나가 아니라 양쪽으로 이렇게 쓰게끔.
예. 앞쪽은 문을 열어서 장식장으로 쓰시고, 보이는 면만 중요시하게 생각하신 게 아니라 기능적인 의미도 다 담으셨어요.
아, 와, 그러네요. 정말 집 많으신 분들한테는 <laughs> 제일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팬트리 공간인데,
오! 아, 이게 탑상형이어서 이런 중간중간에 기능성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이 있네요.
아, 맞습니다.
<gasps>
우와, 아니, 이거 뭐,
아니, 여기 왜 이렇게 문이 많아요, 여기? 지금 전혀 다른 공간들이 있는데요?
와, 안방이 예술인데요, 이게. 와, 이게 문이 무슨 문이에요? 잠깐만, 요거부터 열어볼까요?
네, 열어보세요.
이게 무슨 문이?
드레스룸.
드레스룸. 와, 드레스룸이 뭐, <laughs> 왜 뭐 완전히 방이 하나가 더 있는데요?
아. 예. 이 공간은 또 어떻게 꾸며 놓으셨을까요?
그러면? 자, 일단은,
아, 여기 미니 서재.
야, 이거 뭐, 와, 이거는,
여기 디스플레이 돼 있는 거 보니까 이거는 여자의 공간보다는 아빠의 공간이네.
예. 아니, 이거는 비밀스러운 공간 같아요. 그러니까 룸 안에 룸이 또 이렇게 스페셜한 공간이 있다는 거는, 와, 매력적인데요?
네, 네. 그렇죠. 여기 같은 경우에 베타룸의 효과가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들어오시는 분의 그 니즈에 따라서 변형이 가능한 것들이거든요.
아, 네네네. 아, 네. 터서 할 수도 있고 이렇게 분리해서 할 수도 있는데, 일단 여기는 두 군데로 분리를 해놨습니다.
네.
이렇게 됐어요.
오, 화장실도 꽤 넓어요. 부스가 있다라는 얘기는 공간이 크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네요.
네.
파포니 제품이.
예, 파보니 제품의 지금 세면볼 같은 경우에도 예, 일체형으로 밑에 있는 배관이 보이지 않게 딱 디자인이 완벽해요.
네. 네. 요것도 아주 세련되게. 맞습니다. 일단 지저분하지 않고 심플하고 깨끗해 보이잖아요.
네. 네.
이런 부분이 이 자이에서만 느낄 수 있는 그런 럭셔리하면서도 세련되고 또 깨끗해 보이는 그런 장점이 있는.
네. 네.
자, 기대하고 기대했던 109 타입입니다.
네, 109 타입 같은 경우에는 평생 이사를 안 해도 되는 평수라고 제가 표현한 적이 있어요.
네. 그 표현 좋네요.
네, 네.
네? 빨리 들어가죠. 빨리 궁금합니다.
들어가 볼까요? 네.
자, 와, 벌써 현관이, 야,
오! 여기가 지금 더 다른 평형대보다는 더 넓어요, 지금.
맞아요. 첫 느낌은 현관에서 이제 느껴지잖아요.
네. 네.
아, 여기가 넓다 이런 느낌이 현관에서 느껴지는데, 와, 역시, 야, 이 깊이가 엄청 넓고,
더 넓어요. 네. 네. 여기가 유리도 흑경을 지금 사용하신 것 같아요.
그러네요.
예.
자, 약간 흑경을 사용해서 세련되고,
예. 네.
뭐 이거 100평 아니에요, 진짜?
아니, 아, 잘못 들어온 거 아니죠? 잠깐만요. 여기 지금, 아니, 입을 못 다물겠어요.
우와, 야,
왜냐하면 109 타입이라고 하셨는데 지금 체감 온도는 한 60평대.
와,
우와.
30평대하고 40평대하고 이렇게 틀리네요. <laughs> 그래서 평생 이사를 안 가도 될 만한 그런 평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이 또 판상형인데다가 또 더군다나 40평대다 보니까 공간감도 훨씬 크고, 네, 네, 그러네, 그러네요.
<laughs> 네, 예, 네. 아. 네. 톤 자체가 미디움 톤이라고 해요. 고급스러운 연출과 중후한 느낌을 좀 줄 수 있게끔 미디움 톤을 선택을 하셨다고 하거든요.
그다음에 이 조명도 세련됩니다.
라인 조명돼 있고 지금 최근의 트렌드를 그대로 반영한, 예, 저는 무엇보다 <laughs> 들어오자마자 이 공간 실합니까?
예, 맞습니다. 네. 와, 이건 무슨 구조예요?
아, 이건 지금 T자 형태라고 볼 수 있겠죠?
이야. 아, 네.
그리고 또 무엇보다 중요한 건 정확하게 다이닝하고 키친이 zoning이 나눠졌어요.
네. 나눠져 있는.
예. 이 정도의 되는 키친과 다이닝은요, 안에 있는 실내 평수가 적어도 한 70평 정도 돼야지만 이 주방 키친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 네. 그럼 방을 하나 지금 줄인 거죠? 지금 방이 3개니까, 룸이 3개니까 방을 하나 줄였기 때문에 이 정도 크기가 나오는 거네요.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지금 위에 있는 상판 칼라 보시면 조금 그레이 톤이고, 그다음에 이게 똑같은 세라믹 제품인데 대리석 느낌이 훨씬 강한, 예.
그러네요. 뭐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수납도 뭐 이 평수에서는 예, 서랍 있고요.
와, 깊은 수납입니다. 여기는 깊은 수납. 양쪽으로 나눠져 있고 이것도.
예. 그리고 좀 달라진 게 있죠.
네.
지금 여기 보시면 다리가 들어갈 수 있어요.
아, 이게 안쪽에.
그렇죠.
아, 여기 맥주 하나 주세요.
<laughs>
오, 이건 뭐 그냥 주방에서 바로바로 음식해서 여기서 간단하게 먹을 때.
네.
이 공간도요, 이 식탁하고 메인 식탁하고 테이블하고 이 공간도 상당히 넓습니다.
굉장히 많죠. 그럼 이 정도면은 이제 10명 정도 앉을 수 있는 테이블 되거든요.
그렇죠.
양쪽으로 앉을 수 있고요.
양쪽으로 놓고 네 자리, 네 자리, 양쪽에 한 자리씩 10명이 앉을 수 있는.
네. 고요.
여기는 아마 팬트리 공간인 것 같은데, 와, 여기도 넓네요.
<gasps> 오!
와, 웬만한 물건들은 여기다 다 집어넣어도 될 것 같은데.
그쵸. 장 봐와서 한꺼번에 여기에 다.
맞습니다. 홈바도 상당히 이제 넓게 나와서 아, 이 공간이 참 마음에 들어요.
네.
가장 갖고 싶은 이런 타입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외부에서 손님들이 방문했을 때도 와, 이런 정도 되면
네. 근데 공급 평수가 지금 많지 않다고 하시니까, 예, 110세대밖에 안 된다고 하시니까 이 평형대가 가장 좀 치열하지 않을까.
이거 110세대. 맞습니다. 자, 109 타입의 웅장한 이거 뭡니까 이게?
<gasps> 우와!
와, <laughs>
지금 붙박이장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기 이 길이 보세요.
이 정도 공간이.
폭이 굉장히 넓어요. 이 방 사이즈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지금.
그 발코니까지 보니까 오, 정말.
예.
그리고 소장님 또 눈에 띄는 게 이 조명.
네. 지금 보면 직부등 같은 경우에도 반매립 형태로 안으로 들어가 있고요. 빛의 온도가 지금 변환이 가능한 그런 제품으로 지금 위에 천장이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러면 부부들은 이제 집에 왔을 때 조명의 칼라를 보고 아, 우리 와이프가 지금 기분이 좋구나, 나쁘구나.
네. 그쵸.
그럼 바로 도망가야 되겠네요. 그냥 문 열자마자 얼굴을 바로 튀어야 되겠네요.
<laughs>
그냥 36기줄이나 이불 같은 건 이제 예 넣어놓고 옷이나 이런 거.
그렇죠. 자주 입는 옷 같은 경우에 놔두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무엇보다 여기 딱 마음에 들어요.
이건 뭐예요? 아, 이렇게 디스플레이 <laughs> 마치 명품 샷에 해놓은 것처럼.
네.
진짜 이거 한 60평대 되는 <laughs> 네,
아까 서울에서 생각하면 60평 이상 돼야지 이 공간이 나올 것 같은데요.
그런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되면 드레스룸이 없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그래서 내가 여기 이게 드레스룸 같은데 잠깐만요.
자, 이게 뭐야?
아니,
어디까지 가요?
여기 walk-in closet이라고 얘기하면 보통 복도열로 돼 있잖아요.
어디까지? <laughs>
근데 아니야.
이야, <laughs> 이거, 이게 엄청, 이야, 여기 완전히,
꺾인 공간에 더 있어. <laughs> 침실 원에 붙박이장이 길게 연출이 돼 있길래, 아, 그러면은 예, 드레스룸은 좀 작나 보다 그랬는데 초이스예요.
그러니까 작게 돼 있지 않을까? 그렇게, 예. 창도 뭐 큰 창 이렇게 나 있고, 와, 공간이 너무 넓습니다.
와.
예.
아니, 그렇다 그러면 그럼 화장실이 작을 거야.
예. 아, 화장실.
그치? 예, 작지 않을까요?
아니에요. 여기서도 반전이 또 일어날 것 같습니다. 화장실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이야, 화장실도, 와, 카운터형.
카운터형이야.
우리가 보통 자, 호텔이나 <laughs> 이런 데 갔을 때는 카운터형.
어머. <laughs> 아, 고급스러운 연출은 top wall보다는 under counter 형태가 훨씬 고급스럽고, 파포니에서 항상 얘기하는 게 있잖아요.
야, 너무 좋아요, 이게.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인체공학적 설계, 아름다운 비율 이걸 얘기하는데,
맞아요. 맞아요. 일단 탁 올릴 때 기분이 스무스하게, 예, 역시 좋은 제품입니다.
네, 예. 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수납에 대한 효과 필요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거울만.
그냥 앉아 있으면 다 이뻐 보일 것 같아요. 여기. 네. 자,
오!
와, 여기도 꽤 넓은데요?
오!
일단 창이 <laughs> 뭐 시원하게 거의 벽의 반이 창입니다.
지금 여기 책장 지금 깊이가 있고, 자녀분 있을 경우에 책상하고 책꽂이, 옷장까지 충분히 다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돼요.
와, 충분히 뭐 맞습니다. 네, 오늘 자이TV 시청자 여러분, 오늘 소장님과 함께 세 가지 타입을 봤는데요. 정말 매력적이고 아주 감동스럽습니다. 여러분들도 빨리 오셔서 눈으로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 소장님과 함께 원주 자이 센트로 함께 방문해 왔습니다. 여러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이 TV.